대한민국의 백 대 명산 중 마흔네 번째 희양산을 소개합니다. 당신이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은 필수인 거 아시죠?
희양산은 정상 높이는 구백구십구 미터로 아쉽게도 천 미터는 넘지 않지만 수직에 가까운 암벽과 거대한 바위 봉우리들이 장관을 이루는 산입니다. 정상 주변은 험준한 암릉지대로 뛰어난 조망을 자랑합니다. 희양산은 충청북도 괴산군 연풍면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경계에 걸쳐 있는 높이 구백구십구 미터의 산입니다. 조선시대 유학자 율곡 이이의 유배지이며 고려시대 보덕국사 고승 수행처 등 역사적 의미도 깊습니다. 인근에는 조령산, 문경새재, 조령관문, 망루터 등 유적지가 많아 역사와 등산 여행으로 최적입니다. 희양산 등산 코스입니다. 첫째, 송연풍면에서 시작하는 희양산 정상 코스는 충북 괴산군 연풍면 삼거리에서 시작합니다. 코스는 송연풍면 희양산 계곡 깔딱고개 정상 걸쳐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거리는 왕복 약 칠에서 팔 킬로미터이며 소요시간은 약 사에서 오 시간 정도로 난이도는 중상급자 가능한 코스입니다. 경사와 바위가 많은 편입니다. 둘째, 문경시 가은읍 코스입니다. 출발지는 경북 문경시 가은읍 왕릉리 일대이며 천천히 오르며 암릉지대로 조망이 가능하며 풍경이 뛰어납니다. 희양산은 암릉이 발달한 험준한 산세이며 겨울에는 설경과 상고대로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봄엔 진달래, 가을엔 단풍, 특히 암벽과 어우러진 풍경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정상에서 조령산, 조령관문, 백두대간 능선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계절별 매력으로는 봄에는 진달래 군락이 매력적입니다. 여름은 계곡과 숲으로 시원한 산행을 추천합니다. 가을에는 붉은 단풍과 청명한 하늘이 절경을 이룹니다. 겨울은 바위 사이에 내리는 눈, 상고대가 장관을 이룹니다. 역사와 기암, 절경이 공존하는 소백의 보석 같은 산.
다음은 마흔다섯 번째 금정산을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하시는 구독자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